그분들의 어떤 고귀한 정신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받아서 앞으로 우리 안강읍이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데 어떤 초석이 되지 않겠나 생각되고요.
이런 것들 움직이고 그래서 그 외롭게 계시는 그 시티재에 있는 그 기공비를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빛 좋은 자리에 김만득 선생님을 모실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의의가 있고 안강제일초등학교
총회 때 그때 우리 총동창회 정기총회 때 그 저희 김만득 우리 애국지사님을 선배님을 여기서 체육관이 한 800명 되는 그런 좋은 조건에서 매년 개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휴게소 자리 저기서 오늘 무슨 자동차 경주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끄러운가 봅니다. 여기 이제 어우, 위험하다.
자, 준비 다 됐지요? 하나, 둘, 셋.
예, 모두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마 후에
오늘 이렇게 기공비가 새롭게 이건되어 세워짐으로써 할아버지의 뜻은 더 많은 분들의 눈에, 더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새겨질 것입니다. 후손으로서 저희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도 큰 위로와 자부심이 됩니다.
1996년 오늘 이원식 전 시장님 와 계시는데 시장님 계실 당시에 시티재 마루에 기념비를 세우셨습니다. 선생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소중한 상징으로 이렇게 세워졌습니다만은 그 후 안강 휴게소가 폐업되고 또 자동차 레이스장이 건립됨으로써 장소의 의미가 퇴색되었고 또 그래서 이번에 선생의 모교인 안강제일초등학교로 이건해서 선생의 유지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안강제일초등학교는 김만득 선생님의 모교로 그 정신을 배우고 실천하는 학생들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생의 희생과 헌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가 남긴 가르침을 후세에 널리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김만득 선생 기공비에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신 김종덕 경주포커스 기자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과장님, 안병현 안강제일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축하해 주러 왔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해요, 같이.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추모식 거행하는데요. 그 의미부터 좀.
예, 뭐 의미에 앞서서 저는 부끄럽게도 안강읍민인데 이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김만득 선생님이 우리 지역에 훌륭하신 그 애국지사라 분이 계셨다는 것조차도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원청에 올 연초에 그 경주포커스 언론 내용을 보고 너무 좀 처음에 좀 부끄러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많이 느끼고 이것을 어떻게 조금 새롭게 어떤 우리 지역 읍민들이 애국지사의 공덕을 좀 기리는 어떤 그 일을 해야겠다 싶어서 홀로 저 시티재 마루에 계신 게 너무 외롭지 않나 싶어서 또 지속적으로 관리도 또 해야 되고 해서 여러 가지로 처음에 이제 고민을 하다가 마침 이제 또 제가 또 존경하는 어떤 손지익 총동창회 회장님과 또 여러 이런 부분에서 의논하는 끝에 이분 김만득 애국지사가 또 우리 제1초등학교 3회 졸업생으로서 참 우리가 또 기려야 되고 또 학생들이 그 당시 일제 강점기에 어떤 우리가 조상님들의 어떤 그 숙환을 우리가 배우고 익혀야 됐다는 어떤 그런 어떤 마음에서 여러 가지로 고민 끝에 제1차동 초등학교로 옮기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로 고민 끝에 학교 측하고 회의도 하고 해서 안강 제1초등학교로 기념 공덕비를 이전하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로 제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 자신조차도 김만득 애국지사 우리 지역 출신이라는 것을 몰랐는데, 읍민들도 제가 여러 또 지역의 지도자님들한테도 물어보니까 아시는 분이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옮겨야겠다. 그럼 옮기는 절차 부분에서도 또 이게 제가 96년도에 당시 이원식 시장님께서 이 내용을 아시고 거기 시티재 마루에 공덕비를 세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분의 전 시장님의 또 의중을 또 아시고 알려드리고 해야 옮기는 게 또 예의에 맞다 싶어서 또 우리 손지익 회장님께 먼저 옮기기 전에 그 시장님께 건의 드리고 그 시장님의 의중도 한번 알아보고 그 의견을 받아서 그 사람의 어떤 동의가 필요하다 싶어서 그런 어떤 절차를 가졌고, 또 이원식 전 시장님께서도 흔쾌히 제1차도 모교로 옮기는 것도 괜찮다라고 동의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제1초등학교로 옮기기로 결정했고, 그건 지금 현재 뭐 가보셨지만도 19일 날 저희들이 이건 기념 및 그 준공식을 갔는데 지금 현재 뭐 오고 가고 하는 어떤 읍민들이 아, 이런 분들이 안강에 계셨구나 하는 것도 상당히 감탄하고 놀라는 어떤 그런 걸 또 느끼고, 또 앞으로 우리가 이건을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관리 측면에서도 우리 학교 측하고 또 제1초등학교 총동창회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이왕 이제 그 외롭게 계시던 그 시티재 마루에 외롭게 계셨는데 이제는 이제 읍민의 품에서 늘 어떤 곁에서 안강 읍민의 발전도 그 부분이 아마 안강읍의 또 지속적인 발전도 염원하실 거고, 또 나라와 국가가 또 번영하고 안녕을 기원하기 때문에 우리 저희들이 앞으로 지사님의 어떤 그런 어떤 나라 사랑 정신을 후대에도 알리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잘 관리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추모식. 에서는 물론 이제 뭐 교육청하고 협의가 있었겠지만 그 학교 부지를 사용도 하게 했고 무상 사용 허가 이런 과정들이 있었어요. 뭐 특별히 이 과정에서 뭐 어려움이라든가 뭐 기억나시는 게 혹시 있을까요?
당시에 우리 저희들이 이걸 하는 과정에서 학교 측에 어떤 우선적으로는 학교 측에 부지 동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제돼야 되기 때문에 전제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학교 교장 안병현 교장 선생님도 아주 너무 자랑스러워하시고 흔쾌히 해주셨는데 아마 그 처음에는 그 과정에서 이제 교육청하고 협의 과정에서 약간 좀 난제가 좀 없잖아 있었습니다.
아, 예. 아, 예.
그 어떤 내용 처음에는 이제 공적인 업무를 하는데 교육청 담당자 또 담당자 입장에서 아마 저 부지 사용료라든가 임대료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요구했는데 그 부분 처음에는 저희들은 여러 가지 또 담당자가 또 법적인 검토도 하고 또 그 자기네 그 교육청 의견하고 또 우리 행정 입장 의견하고 또 상의된 부분이 있었지만 그걸 이제 슬기롭게 저희 조례를 펼쳐놓고 같이 고민한 끝에 흔쾌히 처음에는 사용료를 납부해야 된다고 했는데 결국은 공공용지 부지를 어떤 공적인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순조롭게 뭐 절차 없이 저희들이 사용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경주시 교육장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특히 안병현 교장 선생님께서 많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감사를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앞으로 보니까 이제 현충시설 지정, 요 과정이 남아있는 것 같고, 그죠? 이거는 이제 그 남부보훈지청에서 아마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요 절차는 아직 남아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좀 저희들이 그 남부보훈지청에 방문해서 이런 어떤 내용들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는데, 처음에는 어떤 저희들이 이 김만득 그 애국지사님의 어떤 관리 공덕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기네들 하는 그 경우를 보고 나중에 저희들이 이제 하는 걸 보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의사를 피력했고요. 또 피력하기 전에 제가 그 총동창회 회장님께 또 건의를 했습니다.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총동창회 측에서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 주셔야 아마 무난히 어떤 공덕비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는데 아무 여러 어떤 주체가 명확해진다. 그렇기 위해서는 먼저 총동창회 회칙이 개정이 돼야 된다라고 또 개별적으로 총동창회 회장님께 제가 건의를 드리고, 아마 총동창회 회칙도 이제 특별회계 쪽이라든가 어떤 부분으로 해서 이제 분리해서 관리하게 되면은 이제 그 경주 보훈지청에서 지속적으로 어떤 보훈
예.
대상자로 지정해서 앞으로 뭐 매년 지속적으로 행사, 추모식 행사에 어떤 직간접 어떤 지원이 있지 않겠나 이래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이 우리 안강에는 뭐 그 한국전쟁 승전에 관련한 여러 가지 기념시설 이런 것들은 많이 있는데, 또 조선시대 뭐 이런 여러 가지 유적도 많이 있고 하지만 우리 일제강점기 애국지사를 기리는 이 기공비는 매우 드문 것 같아요. 이 시설이 앞으로 우리 안강읍에서 어떻게 좀 활용이 되고 갖고 가졌으면 좋을지 읍장님으로서 끝으로 바람 같은 거 있으시면.
먼저 우리 김만득 애국지사님이 우리 안강 출신이라고 다시 한번 더 자부심을 느끼고요. 그런 분이 계셨기에 오늘의 우리 안강이 더 크게 더 넓은 어떤 들녘에, 황금 들녘에 그분들의 어떤 영혼이 자라 숨쉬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분들의 어떤 고귀한 정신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받아서 앞으로 우리 안강읍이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데 어떤 초석이 되지 않겠나 생각되고요. 그분의 어떤 뜻을 우리가 후세에 길이 길이 남기기 위해서는 또 이래 뭐 이건해 갖고 한 번의 행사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어떤 총동창회 제가 보훈 지정받고 해서 그 뜻을 또 추념식에 그치지 않고 이걸 어떤 후대의 학생들에게도, 자라는 학생들에게도 교육의 어떤 장으로도 활용하고, 앞으로 또 우리 지역에 뭐 방금 또 그 형산강을 끼는 6.25 전쟁 참전 학도의용군 그 전적비도 있고 하지만도 특히 그 애국지사 김만득 그 공덕비에 대해서는 새롭게 우리 저희들이 좀 부각시키고 읍민들에게 알리고, 읍민뿐만 아니고 경주 시민 전체에 알려서 훌륭한 어떤 그분의 어떤 뜻을 지속적으로 받들고 기리고 하면은 우리 안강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더 큰 어떤 부강한 나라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과정들을 좀 설명을 한번.
아, 예. 처음에 저희가 기공비 위치가 아주 외진 곳에 있어서 또 접근도 어렵고 좀 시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어려운 좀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일초등학교 총동창회 그리고 선후배들 그리고 학업에 매진하는 교정 한편으로 이전해서 재건립을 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뜻을 좀 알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안강 제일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장이신 저희 손지익 회장님과 그리고 이제 여러 협의를 통해서 저희가 4월 달에 초등학교 내 부지에 이설을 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협의가 완료돼서 그 학교 교무위원회 회의를 개최를 했어요.
예.
회의를 개최하고 학교 내 교정에 부지 내 이설을 하겠다는 그런 협의에 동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월 말쯤경에 학교 부지에 대한 공유재산 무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종 허가를 받았고, 그리고 8월에는 저희가 이제 남부 보훈지청을 방문해서 이제 현충시설에 대한 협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협의를 계속적으로 이어오고 있고, 오는 9월 19일 금요일 이제 11시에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 애국지사 김만덕 선생님의 이제 기공비를 이건하는 기념식을 하고 추모식을 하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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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 운동장 옆에고 하니까 학교에서 좀 꺼리진 않았나요, 처음에?
저희가 상당히 우려한 부분이 사실 학교의 시설 부지를 사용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학교장 선생님께서 흔쾌히 여기에 대한 협의를 굉장히 너무나도 이건 당연히 우리 학교에서 우리 후손들 후배들이 이걸 해야 된다는 그런 정당성과 그런 취지들을 잘 살려주셨어요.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게도 이걸 이건하는 과정 중에 너무 많은 협조가 있어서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laughs> 학교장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8월 달에 이제 현충시설 지정 협의를 경북 남부보훈지청하고 방문을 해서 협의를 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좀 답변은 뭐 긍정적인지, 그리고 좀 현충시설 지정을 하려면 어떤 그쪽에서 좀 제시하는 조건들 같은 게 혹시 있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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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충시설은 저희 이제 자치단체에서도 물론 할 수 있고 어떤 민간 단체에서도 할 수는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걸 지정한다는 그 의미를 볼 때는 이 시설을 지속적으로 애국 애족의 장을 그리면서 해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를 판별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그러고 볼 때는 그 동문인 후배들의 그 모교의 장에서 해마다 동문회를 통해서 해마다 추모식을 진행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어진다면 현충시설을 지정하는데 굉장한 이점이 있다고 판명되었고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정하는 것보다 저희가 이제 학교 초등학교 동문회를 통해서 기공비 보존추진위원회를 통해서 이걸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어간다면 보훈시설 지정에 더 유리하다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좀 긍정적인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이 업무 추진하신 담당자로서 뭐 끝으로 뭐 소회나 느낌이나 이제 내일 모레 기공식 앞두고 있는데.
네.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챙겨야 될 부분도 많고, 사실 저조차도 여기 안강의 민원복지과장으로 있었지만 여기에 애국 선생님 항일 기념 우리 김만덕 선생님의 이런 사실들을 사실은 부끄럽지만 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 작년 12월에 우리 경주포커스에서 이런 기사를 써주셨고 저희도 현장을 방문하고 저희가 저희 자치단체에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민인 함께해서 이런 것들 움직이고, 그래서 그 외롭게 계시는 그 시티재에 있는 그 기공비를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빛 좋은 자리에 김만덕 선생님을 모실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의의가 있고, 안강제일초등학교 총동문회 회장님 이하 그런 유족분들에게도 사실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기회를 통해서 더 드리고 싶고, 그 전에 저도 <laughs> 관심이 좀 부족했는데요.
네.
우리 지역에 이렇게 애국지사가 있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제가 느낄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이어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제1초등학교 총동창회장을 원래 맡아갖고, 우리 안강 황문 센터장으로부터 이 김만덕 선배님 그 비가 시대 재만 뒤에 휴게소가 폐쇄됐는데 그게 방치되어 있다고 해서 김종덕 경주포커스 기자님이 그걸 언론에 실려서 그걸 알게 되었는데, 마침 그 황훈 센터장이 제 연락이 와서 제1초등학교 3회, 저희들 102회인데 3회 선배님이 그 계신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제가 제1초등학교 모시면 어떻게 했느냐는 제 얘기 있었고, 그래서 바로 안병현 우리 제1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찾아뵙고, 그 여기에 후배들과 은민들의 그런 독립투사 정신을 상교육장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말씀드렸더니 쾌히 수락을 해주셔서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선배님을 저희는 모국에 모시게 되었고, 또 우리 안강 읍면의 자랑이고 경주시의 자랑이고 대한민국의 자랑이신 우리 선배님을 모셔갖고 자라나는 우리 꿈나무들과 또 우리 안강 읍면을 산교육장이 되고 지나가면서 들리시고 또 학교에서 수업에도 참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자고 교장 선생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총동창회에서 매년 뭐 정기총회 때 어떻게 뭐 추모한다든가 이런 계획도 갖고 계십니까?
예. 네네.
앞으로 어떻게 이 비를 가지고 우리 동창회에서 뭐 하실 계획인지 이런 말씀.
예. 우리 그 준하경 시장님께서 여기 도와주셨는데, 지금 저희들이 매년 행사를 하려니까 총동창회에서는 매년 그 8, 9월 달 주면은 9월 달이나 10월경에 저희들이 항상 하는 날이 있는데, 예, 정기총회 때, 그때 우리 총동창회 정기총회 때 그 저희 김만득 우리 애국지사님을, 선배님을 여기서 재관이 한 800명 되는 그런 좋은 조건에서 매년 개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기총회.
그래서 보훈청에도 이번에 등록이 되면은 내년부터는 같이 이렇게 보훈 행사를 겸해서 그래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